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으로 지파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시편 칠십사 편은 아삽의 마스길로 이방 나라에 의해 파괴된 성전에 대한 공동체의 비탄시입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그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길 간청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에게 짓밟히고 폐허가 된 성소를 돌아봐 주시길 간청합니다. 원수들은 성소를 철저히 파괴하였고 주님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혔습니다. 그로 인해 이젠 예언자도 표적도 없어진 것 같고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 고통과 수치가 계속될 것인지 주님께 물으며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지금까지 왕이 되어 주셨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다를 가르셨고 모든 권세를 깨뜨리셨고 사막의 음식과 물을 내셨으며 낮과 밤을 나누시고 계절과 땅을 다스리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원수들의 비방을 들으시고 불쌍한 백성들을 돌아봐 주시길 간청합니다. 하나님과 백성들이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주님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게 해주시며 원수들의 비방과 떠드는 소리를 그들에게 갚아주실 것을 간청합니다. 이스라엘은 성전이 파괴되고 국가가 무너지는 엄청난 핍박을 마주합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언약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설 때 모든 것이 무너진 처참한 상황일지라도 회복의 은혜가 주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성전은 무너졌지만 하나님께선 결코 무너지지 않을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오직 그분이 무너지지 않는 소망이며 이 세상을 이겨나갈 유일한 힘이 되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변치 않는 약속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선 신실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변치 않는 약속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주님 약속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